정말 힘겹네요. 바닥이 이렇게 울퉁불퉁한 곳은 너무 힘들어요.
안내를 종료합니다.
잉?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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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지내셨어요?
데일러 왔어요. 어머 어머, 이게 누구야? 안녕하세요.
아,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뵙네요.
진짜 한 몇 년 만인지.
생일 축하드려요. 얼마 전에 생일이었다고.
그죠?
생일 축하드려요. 드릴 건 없고요. 어? 어, 너무 좋죠. 어머 어머 어머, 다시 가, 다시 가. 커피를 주신다고 하셔가지고 다시 올라와.
언니 아메리카노?
아이스 아메리카노면 완전 thank you지. <gasps> 감사합니다, 사장님.
네, 맛있게 드세요.
관리한다.
야, 열일해.
왜 도망치는 나오는데?
<laughs> 아니, 아니 방하고. <laughs> 일단은 일단은 너 이거 헬멧을 하고, 이거를 원래는 백패킹 할 때 이렇게 큰 매트를 가지고 다니면 안 되는데 우리 매 우리 매트가 없어가지고.
응. 응, 응, 응. 혹시 몰라 갖고 온 거죠, 언니?
근데 이게 가볍거든요. 부피는 크지만.
응, 응, 응.
그래서 이건 명태가 쓰는 걸로.
응.
앉아보세요.
앉아보세요. 응, 하고 가방을 살짝 들어서 올린 다음에.
됐나요?
Yes.
일단 커피가 흘릴 수도 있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이 마실게요.
좀 마셔. 음, 마시고.
아우, 머리띠게. 성현아, 고맙다. 갈게요.
네. 비포장도로 조심하세요, 선생님.
아우, 정말 저 오늘 아니 근데 날씨 미쳤어.
아, 날씨 왜 이렇게 너무 좋다. 괜찮아요?
내 머리카락이 널 때리면 그냥 잡아. <laughs> 내렸어?
좋다.
오. 와우.
와. 와. 와.
조용히 먹으세요.
와.
근데 좋은 게 우리 평일에 가가지고 사람이 없잖아.
응, 사람 없겠지. 응.
거기 분명히 주말에 가면 사람 있을 거야.
무조건 있을걸? 요즘 날씨 엄청 딱 지금 시즌이잖아.
거기 위치. 어, 그래. 그러니까 그 위치가 너무 좋아 거기.
응. 그리고 중요한 거, 거기를 찾아갈 수 있느냐.
나 믿어?
나 살짝 무서워.
나, 나 못 믿어.
나는 더더욱 못 믿어. <laughs> 나는 길의 기역자도 모르는 사람이야, 나는 언니.
음,
와, 진짜 뜨거워.
음, 김치 미쳤네.
두둑히 먹어야 돼, 언니.
그러니까.
요즘. 네, 가자, 가자.
아자, 아자?
맞아, 맞아. 화이팅! <laughs>
아, 도착했습니다.
예!
본격적으로 올라가기 전에 화장실 참 할 게 많다, 그치?
그렇지. 그래도 필수야.
그러니까 이게 올라가서 하려면 힘들어. 자, 갑시다.
나와야지. 시원하게 비우고 가겠습니다, 저희.
그러니까 너 위에 화장실이 없어요.
그래야 또 위에 올라가면.
이 산은 화장실이 없어요.
그렇지.
너 그래서 미리 비워주고 가야 돼요.
응.
산을 타기 시작했습니다. 날씨 너무 시원하고 지금 너무 푸르푸르 너무 예쁩니다. 뭐야, 여기 길 맞아? <laughs> 왜 이렇게 이렇게 덮여 있지? 맞을 거야. 어? <laughs> 어? 잠깐만. 다시 돌아가 볼까요?
네.
다시 돌아가 보겠습니다.
아니, 이게 무슨 일이지? <laughs> 아니에요, 여러분 당황하지 마세요.
<laughs> 당황하지 마세요. 언제나 길은 있습니다.
아니, 등산을 평소에 안 해서 일어났잖아, 언니.
아, 여기에 또 길이 있었네.
나 뭐 잡았어, 언니.
<laughs> 너 뭐야? <laughs> 월척이다!
발차기다!
아, 여기 길 좋네. 그러니까 어쩐지 아까 그 길이.
언니, 여기야? 저기야?
어? 야, 이, 아.
아니, 여기, 여기, 여기. 이거 아니야? 요거 같지?
아, 이럴 때는 멀리 보래.
멀리?
그러면은 그 산 방향이 보이니까 <laughs> 똑같이 생겼네.
근데 내가 어릴 때 여기 등산을 되게 많이 봤거든?
어.
삘이 여기야.
그래? 가자. 난 진짜 내 삘 안 믿거든?
가보자.
아니, 또 이렇게 길이 좋은 데는 이유가 있어.
아니, 맞는 것 같아. 뭔가 이어진 이런 길이 있었어.
어. 그러니까. 어? 그거다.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올라가면은 그거야.
올라가면? 길 다른 길이잖아. 돌아가자.
아까 절로 갈까? <laughs>
<laughs> 역시 돌고 돌아가는 거지.
많이 와보셨다면서요?
아, 많이 와봤는데 어릴 때. <laughs> 여긴 것 같아.
어, 여기 맞냐? 어, 여기 그래.
그러니까 저 길 말고 여길로 가보자는 거잖아.
그래. 어, 어, 아, 야, 맞아, 맞아, 맞아. 우리 같은 사람들을 위해서 여기 이렇게.
우리 그렇지, 이런 거 필요해.
<laughs>
<laughs> 거기에다가 이거 없으면 우리 못 갔어.
그래. 아, 정말. 벌써 재밌다. 신나지, 신나지?
이렇게 저는 이렇게 일정이 정해져 있지 않을 때 이렇게 희열을 좀 느껴요.
어, 완전 신나죠. 맞아요. 저희 피들은 이런 갑작스러운 상황, 돌발 상황에 아주 짜릿함.
오히려 환영한답니다. <laughs> 물 한 입 먹을까 하는데요.
<laughs> 아, 물 먹을까요? <laughs> 지금 땀으로 범벅됐어요. 선생님, 제 물도 주시면은 감사하겠습니다.
어, 선생님, 하나, 둘, 셋!
오.
이렇게.
음. 저희 또 다시 출발을 해볼게요. 아자아자 화이팅!
화이팅! 쉴 때만 목소리 커. <laughs> 쉴 때만 말해. 바람 분다, 언니.
아, 바람 소리.
음. 어, 다시 한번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출발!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우리의 소중한 매트. 저는 넘어져도 끄떡이 없답니다. <laughs>
많이 올라왔어.
저희 거의 다 왔어요. 제 생각에는 한 삼십 분?
어, 그 정도 걸릴 것 같은데?
어, 삼십 분 봅니다.
음, 음.
이게 삶이,
아, 이거지.
이런 게 삶이지. 안 그렇습니까?
음. 와, 진짜 시원해.
진짜 말라야 돼. 너무, 땀이 너무 많이 나서 올라오면서.
음, 음. 너무 잤어. 여러분 아시죠? 여러분, 여러분 아시죠?
뭘, 뭘 알아.
출발! <laughs> 자, 가자.
가자. 자, 이제 저희는 해가 이제 질 거기 때문에 쉬지 않고 올라갈게요.
어. 저 빨리빨리 올라가야 돼, 지금.
빨리빨리 올라.
음.
알겠어? 오케이.
오케이.
가보자. 야, 이거 봐.
<laughs> 뭐야, V자다.
올라가는 길에 해가 질 수도 있기 때문에 이렇게 헤드랜턴에
<laughs> 어, 우와, 빨간색도 나오네.
이거 있어.
오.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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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따따따따 따따따. 자, 어머, 내리막길 너무 편해.
와, 너무 좋다. 어머, 다리가 이렇게 편해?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런 걸 꽃길이라 부른다죠?
아, 너무 좋다. 어머.
꽃길만 걷게 해줄게.
언니, 이렇게 우리 하산하는 거 아니지? <laughs> 언니.
원래 정상을 가기 전에는 이렇게 내리막길이 한번 있어요. 우리 인생에도 그러잖아요.
그렇지.
한번 정상을 찍기 전에 큰 시련이 온단 말이에요.
그렇지. 근데 정상은 혹시 언제 찍어요, 그러면?
그
혹시 인생에 있어서 정상은 혹시 언제쯤 찍죠?
네. 아, 그러면 인생에 있어서 정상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아, 정상? 일단 행복. 행복하면 그것이 정상이죠.
네. 어떨 때 행복하세요?
어, 지금요?
<laughs> 자, 그치.
맞아, 이거 넘어가 했던 것 같아.
넘어가기 전에 잠깐 쉬고 갈까요? <laughs>
자,
가볼까?
가보자.
자, 가봅시다. 하나, 둘, 셋, 화이팅!
화이팅!
<laughs> 괜찮지 않냐?
어, 너무 괜찮은데?
이거 키고.
어, 됐어, 됐어. 항상
아, 너무 좋은데?
완벽해, 언니.
여기 view가 미쳤어요. <gasps> 우리 이제 여기 야경 알지?
알지?
알지? 짠할까요? 하나,
짠!
짜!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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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너무 시원해.
이거, 이게 이 맛에 그렇게 올라옵니다.
와.
고생을 하면서.
와, 너무 좋다. 나 이런 상상한다? 이거 미끄럼 타고 내려가면 또 어떤 게. <laughs> 언니 이런 상상해, 언니는?
나 맨날 해. 그리고 막 길 가다가도 아, 갑자기 누가 날 칼로 찌르면 어떻게 해야 되지? 막 이런 생각.
그니까, 그니까. 내가 그래서 지금까지 내 숨겨진 힘을 써본 적이 없어. 야. 언니도 그래?
음. 아니 그리고 우리가 막 누구를 힘껏 때려본 적이 없잖아.
응.
그러면 안 되니까. 근데 나 한번 해보고 싶어.
그래.
내 힘이 도대체 어느 정도까지일까.
나도 그렇다.
우린 지금 그걸 이렇게 참으면서 사는 거잖아.
그럼, 그럼. 뭐 때릴 일이 뭐가 있어. 누구를 뭐, 뭐.
그러니까 내 어릴 적부터 꿈이었어 그게.
그치. 나도 그렇게 생각해.
온, 온 힘을 다해서 싸워보는 거.
내 완, 내 꿈이었어. 그래서 아까 이성윤이 하는 말이 우리가 <laughs>
어떻게 우리 둘이 싸워? 열한 시 이십오 분. 아침에 먹으려고 사온 라면인데 못 참고 하나를 뜯습니다. 바로쿡 이거 발열팩으로 물을 끓여서 먹을 겁니다.
어? 넘치는데 언니 물?
어? 예?
너무 많이 넣었나 밑바닥에?
어머 어머 어머.
언니 열지 마. 터지는 거 아니야? 잠깐만. 어떡해 어떡해. 잠깐만 어떡해.
빨리 끄네 되게.
뭐야 이거 좋은데?
지금 한 시, <laughs> 저희가 지금 한 시까지 기다렸는데 물이 안 끓어요.
안 보이나?
바로쿡 이십 분이면 된다면서.
아니 이십 분이 뭐예요 지금. 힘을 내. 네, come on. 아, 아, let's go.
어떻게 하죠?
어떡하죠? 떨리는 나는요. 반짝반짝 눈이 부셔 나나나나나 너무 반짝반짝 나나나. 어, 어.
If you wanna
be, I wanna pretty. 안 된다는 말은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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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If you wanna pretty, everyone pretty. 어디서나 당당하게 걷기.
자, 예, 예. 저 바쁘게 돌아가는 도시의 건물들을 발 아래 두고 무슨 생각이 드시나요? <laughs>
너무 예뻐요. 이 바쁘게 돌아가는 일상이 저희한테는 야경이죠.
인생은 멀리서 보면 희극이고 가까이서 보면 비극이다.
그렇지. 그렇지.
하지만 저희의 인생은 이렇게 가까이서 봐도 <laughs> 희극이에요. 그, 그렇지 않나요?
네, 맞아요.
지금 두 시인데요. 하도 안 끓어가지고 이렇게 품에 안았는데 끓기 시작했어요. 그래서 지금 끓는 소리가 막 나거든요. 그래서 이십 분만 더 기다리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저 열한 시 몇 분부터 끓기 시작했는데 지금 두 시가 넘었어요.
결국에는 끓지 못했는데요. 두 시 이십일 분이기 때문에 그냥 안 뜨거워도 먹기로 했어요.
네, 무슨 일이죠?
어, 야, 미지근해.
어.
미지근하긴 해.
괜찮아, 괜찮아. 일단 잠깐만.
어, 미... 어때? 맛있어? 맛있는데?
그치? 나쁘지 않지?
진짜 맛있는데? 음.
음.
따뜻하지?
오, 헉, 살겠다.
그치? 빠! 아우, 시원하다. 저희 잘 준비를 마쳤습니다. 저희 가져온 매트가 푹신해가지고 이거 침낭을 그냥 덮고 자면 될 것 같아요. 오늘 어땠나요?
오늘 일단은, 오늘 일단 너무너무 알찼고요. 저희도 일찍 도착했잖아요.
맞아.
그래서 어? 잡았어? 어? 어, 어 잡았다.
어, 잡았다.
헉, 대박.
헉, 대박.
휴지 있나? 아, 이렇게. 전 딱 진짜 백패킹 체질인 게 진짜 다리가 아프잖아요. 힘들고 힘든 상태 딱 왔을 때 딱 오자마자 진짜 그 개운함이 있어.
알지? 딱 이 배낭을 내려놓는 순간 그, 아, 약간 그 말로 표현할 수 없는 그 쾌감?
안 아파. 어, 어, 어. 어. 그리고 진짜 아까 말했던 것처럼 이 산 꼭대기들 사이에 딱 둘러싸인 그 기분이 어마무시했습니다.
어. 그니까. 진짜 이래서 백패킹을 못 끊어요, 이게. 저희 다섯 시 일어나야 되거든요.
Oh my god.
다섯 시까지 두 시간 남았거든요.
아니, 다섯 시까지 쳤으면 우리 못 자요. <laughs> 아니,
근데 잘, 잘 생각이었어? 근데 지금 졸려?
아니 그렇긴 아니 졸리진 않아. 잠이 확 깼어.
그러니까.
응.
잠깐 누워있다가 허리 좀 펴고 누워있다가 어.
아 근데 근데 나 다 생각해봤는데 안 다섯 시 보러 온 사람 없을 것 같아.
아니야. 또 여기가 일출 명소여가지고.
아 내일 다 내일 목요일인데?
혹시 몰라. 야, 목요일날 직장인 아닌 사람들 얼마나 많아. 여기 아침에 오면 아줌마 아저씨 난리나.
그런가?
여기 등산하러 얼마나 부지런히 오시는데.
그래? 다섯 시까지 오신다고?
음, 음. <laughs> 그래서 우리 다섯 시에 철수를 하고 일출 보고 비몽사몽 내려가가지고 뼈장국 먹고 집에 가는 게 저의 계획입니다. 아침에 저희가 일출, 일출 보여드릴게요.
예.
안녕!
안녕, 모두 잘 자요.
안녕! Good night!
우리는 우린 잘 못 자지만 여러분들은 잘 자요.
안녕!
누가 정리 좀 해줬으면 좋겠다. 짠! 철수 완료. 저희 겨우 일어났어요. 저희가 먹은 쓰레기들도 이렇게 이렇게 치워가지고 다시 내려갑니다.
내려갑니다.
하산! 등산하시는 분들이 올라오기 전에 철수를 하고 어, 내려갑니다.
확실히 평일이긴 평일이야.
덕분에 아주 함께해서 즐거웠습니다.
아, 잘 말래요.
하룻밤.
날씨가 너무 좋았어요.
날씨가 진짜 완벽한 수준이었어요. 이렇게 날씨가 완벽한 백패킹은 전 또 처음 해보거든요.
진짜.
항상 비가 오거나 겁나 덥거나 겁나 춥거나 이렇게 해봤는데 오늘 완전 거의 신선 노름하듯이 우리 산 꼭대기 해가지고.
맞아. 음, 음, 맞네. 어. 응, 응.
음, 어, 맛있어.
음.
짠합시다. 짠. 열 시 반에 연다 했지?
응.
우리 오픈하려면 드라이브 좀 할까?
좋아?
배터리 많은데?
좋아요. 그러나서 요렇게 가자, 그냥.
어, 그래.
시간도 넉넉한데.
어. 후. 안녕하세요. 이 뜨거운 국물 너무 먹고 싶었어요. 어떤가요?
눈물 날 것 같아.
그러니까.
먹는 스타일이라.
음.
엄청 많이 부드럽답니다. 가자! 다음에 또 보자.